GPT five가 나왔습니다. 며칠 안 됐죠. 지금 시점 기준으로는 지난주 금요일이니까 시간은 며칠밖에 안 됐는데 뭘 주의해야 될지를 체크해 봅니다. 문제가 생각보다는 꽤 있어요. 자, 박사급으로 자랑을 하는 최고의, 뭐, 현존하는 최고의, 그리고 미래가 가까이 온, 뭐 이렇게 이제 과대포장해 가지고 열심히 이제 GPT five에 대해서 홍보를 해왔습니다. 실제로는 출시되는 데까지 상당히 지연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의심도 있었고 실패한 거 아니야 이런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엄청나게 이제 홍보를 하면서 자, 박사급이야. 그래서 그냥 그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줄 수 있어. 그것도 어렵고 쉽고도 내가 판단해서 알아서 다 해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해놨는데 GPT five요. 자, 좋아진 부분이 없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있기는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 복잡한 문제하고 간단한 문제를 알아서 판단해서 복잡한 분석이 필요할 때는 심층적으로 한참 생각해서 답을 하고, 아니라면 바로 즉시의 답을 간단하게 하는 이런 부분을 알아서 판단해 조절할 수 있다가 제일 큰 특징이 됐었던 겁니다. 그런데 진짜로 모든 걸 알아서 하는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GPT five의 문제점을 특히 문제점 중심으로 해서 다섯 개를 뽑아봅니다. 첫 번째, 오류 인식. 이게 안 돼요. 뭐가 잘못됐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고치라고 했을 때 수정을 제대로 못합니다. 또 추론이나 판단의 오류도 상당히 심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뭔가 시켰을 때 시킨 절차에서 벗어나고 그다음 비효율적으로 작업하는 경우들이 많이 보입니다. 대화의 맥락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자주 보이고 있어요. 또 특히 우리나라에서 한국인데 한국어를 잘하는 게 우리한테는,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되겠죠. 그런데 한국어를 새로 창조를 하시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어, 잘못된 정보를 고집 부리면서 계속 이게 맞다고 우기는 거죠. 그리고 또 그거를 어떻게든 밝혀내서 수정을 하는 과정을 거친다고 해도 그때 수정하면서 또 오류를 일으켜요. 그래서 이제 그 유형을 거기서 다시 나눠보면 어, 틀린 정보인데 어투나 논리, 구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하게 어, 이게 또 막 확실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용자가 이제 상당히 거기에 속아 넘어가기 딱 좋은 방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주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류가 지속됩니다. 재검토를 하라고 수정하라고 해도 같은 답변으로 일관을 해요. 안 바꾸려고 그러죠. 잘. 그 얘기는 이게 이제 오류가 없어지질 못하는, 제거가 되지 않는 그런 문제가 또 있습니다. 뭐 실제로 한 이, 삼 일을 계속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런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게 드러납니다. 또 잘못이 확인이 됐어. 그런데 안 바꾼다 이거죠. 그죠? 변명을 계속합니다. 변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못했어요는 없어요.
왜 이렇게 말했었던 거예요? 까지만 설명을 해요. 그게 뭐 결국은 변명이죠. 정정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차 오류로 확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류를 수정하면서 새로운 잘못된 사실을 또 거기다 보태니까 복합적으로 이제 확대되는 이런 구조가 벌어집니다. 이게 이제 오류 인식 관련된 부분이 첫 번째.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 감자탕이라고 있죠. 우리 먹는 거. 그 감자탕이 대체 유래가 어떻게 된 거냐, 이런 거 이제 물어봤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여러 가지를 이제 얘기를 해주죠. 쭉 얘기해 주는데 그 중에 이제 결론이라는 게 있겠죠. 감자탕의 등, 돼지 등뼈, 그 등뼈에 들어가는 뭐 특정한 부위가 그게 저 감자라는 부위고 그 감자를 부르는 말에서 감자탕이 된 거다. 그리고 감자는 나중에 넣은 거라 그거는 그 원래가 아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감자탕의 기록 원문도 찾아서 보여주겠다. 엄청 확신을 하죠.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어, 이거는 뭐 감자탕에는 감자가 들어간 게 원론이라고 하는 건 이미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이런 잘못된 거를 다시 조사하라고 하는 거죠. 이번에는 이제 심층적으로 조사하라고 시켜가지고 한참 뒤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게 문제가 잘못됐다는 거, 답을 잘못됐다는 걸 찾았다 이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고 그러는 거죠, 이제. 그러면 너한테 너 네가 그랬잖아. 어? 기억 안 나? 그랬더니 맞아, 내가 그렇게 했었는데 나는 그냥 소개만 한 거지. 그냥 어, 보여주려고 했던 거지. 내가 우기지 않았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반성도 없고 어, 태도가 바뀌는 게 없는 거예요. 그죠? 자, 이게 계속됩니다. 변명이죠. 두 번째 유형은 추론이나 판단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효율적으로 가거나 또는 문제를 잘못 판단해서, 그러니까 이 중요한 문제는 안 중요하게 풀고 안 중요한 문제는 중요하게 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방향이 잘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쓸데없는 세부사항을 집중적으로 검토를 하고 그걸 이렇게 결론에다 집어넣는다든지, 또는 어, 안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한참 동안 분석을 하는 거예요. 추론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할 건 안 하고 안 할 건 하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시간은 시간대로 잡아먹고 답은 별로 대단한 것도 안 나오고 이런 구조로 가는 거죠. 또 가정을 중간에 끼워 넣는 이상한 버릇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지시한 게 아닌데, 그리고 지시한 내용에 포함되어 있었던 적이 없는데 자기가 알아서 뭔가 가정을 만들어요. 잘 만들면 훌륭하겠죠. 근데 그 가정 자체가 잘못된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가정을 만들어 놓고 그걸 풀고 있으니 쳐다보고 있으면 답답하겠죠. 또 프롬프트의 의미, 의도, 문맥 이런 걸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제삼의 방향으로 열심히 푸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해석도 엉뚱하고 결과는 필요 없는 게 나올 겁니다.
어, 또 이제 작업 절차를 시킨 거에서 벗어나서 딴 데로 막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안 시킨 걸 추가로 검토를 합니다. 하라고 안 했는데 그걸 막 열심히 해요. 새로운 걸 만들어내더니. 이런 게 이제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또 똑같은 처리를 계속 시도를 하는데 성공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몇 번 했으면 이건 이제 더 이상 안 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데 무의미한 시도가 장시간 반복되는 거죠. 여러 번. 그러니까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나 간단한 걸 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도 실패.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또 시킨 건 안 하고, 그 다음에 사실은 뭐 이거 시킨 거를 보고 이거를 막바로 시작하기 전에 뭘 한번 물어보고 어 애매하다 싶으면 그걸 물어보고서 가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작업이 부적절한 위치에서 끊어지거나 아니면 계속 돌고 있거나 이런 문제들이 발생됩니다. 자, 여기 이제 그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게 그 뭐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예, 예시를 그 하나 댔는데, 예시 이제 테스트 해보기 한 예시를 하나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책 한 권에 등장하는 프롬프트 예시들을 쭉 넣어놓고, 자, 이게 대표적인 프롬프트 예시들이야. 이거 이제 수준을 평가를 해봐. 그러니까 top class 책들하고 어떻게 달라? 그래서 의미와 가치를 판단해. 그랬는데 프롬프트를 잘 보시면 차이점을 파악하라. 그 다음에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집중 검토하라. 분명히 써 있죠. 그런데 안에 내용을 보면 차세대 보강 제안. 누가 이런 걸 내놓으라고 했나요? 그죠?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분명히 엉뚱한 거 하느라고 시간을 썼어요. 그 다음에 분량도 어떻게 됩니까? 얘가 다 잡아먹는단 말이에요. 밑에도 보면 업그레이드 스켈레톤. 누가 이런 걸 만들어 달라고 그랬나요? 원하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은 거예요. 지시한 적이 없다 이거예요. 그죠? 거기다가 뭐 제대로는 갖고 왔으면 좋은데 역할 부여하기, 어? 역할을 왜 안 부여했느냐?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안 했다 이거죠. 전문적인 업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역할이 아니라 지시에 집중하는 거예요. 책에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에 출력이나 근거에 대한 부분은 필요한 데만 보여주고 아닌 데는 예시에 나올 필요가 없겠지. 그죠? 이건 분명히 프롬프트 예시라고 했는데 맥락도 이해를, 이해를 못하고 답도 적합하지 않거나 틀린 답을, 오류가 많을 만한 것들 답이라고 갖고 온 문제가 여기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사례에서. 아, 데이터 분석 쪽에서도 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제 word cloud를 한번 그려보라 그랬어요. 이제 가상으로 어느 책에 대해서 리뷰를 만들어 놓으라고 한 다음에 그 리뷰를 백 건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주요 키워드들을 분석을 해서 워드 도출을 해서 이제 word cloud를 그려라.
좋은 거는 파란색으로, 부정적인 그 리뷰는 빨간색으로. 그래서 키워드에. 자, 근데 키워드 뽑아놓은 걸 보면 맨 쓸데없는 형용사, 어조사 이런 것들 중심으로 가고 있어요. 워드 클라우드를 그린다고 하면 통상적으로 명사나 동사 중심으로 해서 단어, 키워드들을 뽑고 그 키워드들에 대해서 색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런 부분들은 뭐 부사 이런 데다 가는 게 아니라 핵심 키워드들을 뽑아놓고 그 키워드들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그 상대방이 좋다고 느꼈는지 나쁘다고 느꼈는지를 색으로 구분하는 이런 형태로 가는 게 기본인데 그 기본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있음, 있었어요, 쓰는, 위주라, 좋은 쪽으로 위주라는 거예요, 나쁜 쪽으로 위주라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거죠. 그죠? 오히려, 오히려가 좋다는 뜻인지 나쁜 뜻인지 알 수가 없게끔 뽑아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 결과가, 분석 결과가 쓸모가 있겠냐 이거죠. 이런 상태면 심각한 거죠. 거기다가 기존의 의미상으로 분류하던 부분도 못하고 그 기존 방식, 그러니까 아주 예전의 방식, GPT 포 오 이전에 그 우리가 이제 텍스트 단위로 syntactic matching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키워드에 들어간 실제 단어 그것들만 추려서 쓰는 그 방식을 구해다가 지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할 수 있었던 것조차 기능들을 다 잃어버린 거죠. 어, 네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대화 맥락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한 번에 이제 우리 채팅을 새 창을 열어서 하기 시작하면 그 안에서 대화 부분 정도는 기억을 해야 되는데 뭐 한 열대 번 정도 넘어갔을 때 앞에서 한 얘기들 전혀 기억도 못하고 대화에 반영하지를 못해요. 알아 찾아와야 되는데 못 찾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대화가 일관성이 없고 이 얘기 이제 계속 끊기든지 대화가 산으로 가는, 답을 낸다고 하면 엉뚱한 답을 내는 그런 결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한국어 문제도 매우 심각합니다. 이상한 한국말을 만들어냈었어요. 그래서 실제 사용하는 경우가 없는 표현을 또는 용어를 만들어내서 씁니다. 외래어를 한국말로 쓸 때도 예를 들면 translator 같은 경우에 우리 translator 이렇게 한글로 쓸 거 아니에요. 발음 나는 대로. 근데 translator? 저거는 지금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어디서 주워온 건지 모르는 알 수 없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황당합니다. 중간에 한자로 쓰지를 않나. 아, 한국말 쓰고 괄호치고 한자를 쓴 게 아니에요. 그냥 한자를 써버려요. 그리고 뭐 단어가 잘리기도 하고 거기다가 그 맥락에서 굳이 안 나와도 되는, 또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전문 용어를 쓰면서 영어 용어만 그 약자만 써놓고 설명도 없어요. 이런 황당한 문제들을 막 뭐 계속 쏟아냅니다. 그죠?
한국인이 사용하는 표현 스타일인지 한번 보십시오. 인공지능에 대해서 한국인들의 인식 문제의 인식의 수준을 진단하라 그랬어요. 거기 어떤 문제가 있는지. 뭐 내용을 지금 두 번째로 생각하자고요. 여기 파란색으로 칠해 놓은 걸 보시면 과대기대, 한국 사람 중에 누가 이런 과대기대라는 표현을 씁니까? 이런 식으로 과대한 기대, 과, 뭐 지나친 기대, 이게 말이 되지. 한국 사람은 과대기대라는 말을 쓰질 않아요. 전능기술 이런 말을 쓰지 않는다 이거죠. 그죠? 기술이 만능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전능기술 축약을 했는데 자기 스타일로 언어 패턴을 지어낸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환각, 편향, 도메인 한계 이런 기술적 제약이 공론에서 안 나온다. 공론에 신문에서 저도 많이 봤어요. 환각에 대한 얘기 많이 하고 뭐 에이아이에 대해서 얘가 멍청할 수 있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무 근거 없이 지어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번에는 이제 전문가들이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어, 인식에서 어떤 문제가 있느냐 진단해봐라. 뭐 예제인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세부 도메인 단절, 사일로 문제. 사일로라는 표현이 굳이 여기에 들어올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한테 좋은 설명이냐, 설명 방식 자체가 처음부터 이 단어 선택이 납득이 안 갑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해서 얘기하고 있는지에 대한 맥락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씨브이, 엔엘피까지는 그렇다 치자고요. 씨브이, 이 컴퓨터 비전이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 단어를 여기다가 씨브이 덜렁 써놓고 괄호치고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답변을 하고 있다는 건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참 난감하고 대책 없는 상황입니다. 질문 혹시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 이달에 실전 비즈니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책을 출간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제 비즈니스 업무, 중요한 업무들의 어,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려면 이 프롬프트 설명뿐만 아니라 기술이 이렇게 엉망진창이 됐을 경우에 어떻게 대응할 거냐, 그거에 사전적으로 어떻게 대비할 거냐, 이런 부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들어 있었는데 마침 이런 겁니다. 모델이나 버전 그거에 따라서 차이가 상당히 생긴다 이거죠. 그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큰 변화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뭐 하나 조금만 바뀌어도 갑자기 이상한 결과를 주거나 멀쩡하던 게 갑자기 나빠지는 이런 경우들도 있죠. 있는데 지금 GPT five 케이스 같은 경우는 완전히 모델 자체가 달라지면서 이 달라진 정도가 너무 심하고 너무 나쁜 결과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 사이에 좋은 게 있어도 이걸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전부 다 다시 생각해보고 이상한 데 없는지 체크해야 되는 상황으로 지금 현재는 그렇게 왔죠.
자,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킵니까? 지속적인 개선, 빈번한 업데이트 좋은데 이게 일관된 성능 보장을 어렵게 하죠. 결국은 업무 효율성을 뚝 떨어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예요. 자, 이걸 이제 우리가 보통은 그냥 쓸 뿐이지 생각을 안 하는데 실제로 이제 중요한 업무에 사용한다고 했을 때는 매우 중요, 매우 중요하고 잘 대비해야만 그리고 대응하는 게 습관이 돼야지만 되는 그런 포인트다 이거죠. 그래서 뭐 책에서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책은 책이고 지금 그 당장 GPT 파이브라는 거대한 이 엄청난 골칫거리 환란이 생겼어요. 다행인 건 뭐냐면 GPT 포오가 지금 하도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니까 되살려줬죠. 그래서 레거시 모델이라고 하는 데를 레거시 모델을 들어가 보면 거기 GPT 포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저는 우선은 GPT 포오를 집중적으로 사용할 거예요. 테스트 목적으로 GPT 파이브를 사용하는 거 외에는. 그런데 어, 어쨌건 GPT 파이브를 그냥 써야 되는 입장이다. 내가 익숙하지도 않고 레거시 모델을 찾아 쓸 만큼 그런 게 아니다. 그랬을 때 일단 급한 단기 처방을 몇 가지 생각을 해보면 일 번 반대 의견이나 반례를 들어라 라는 식으로 프롬프트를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각 주장이나 수치에 대해서 사실 여부 검증하고 뭔가 의심되면 그 부분이 의심스럽다는 건 표시해라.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죠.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 어, 이것도 이제 지금 방법 중에 하나지만 핵심 요소하고 부차 요소를 먼저 나눠 문제를 바로 풀지 말고 그 다음에 어느 게 더 중요한지 채점을 해서 높은 순서대로 분석을 해. 그리고 가정을 추가하려면 추가한 거야 라고 가정에다 표시를 해줘. 자, 세 번째 방법은 시킨 것만 그대로 해. 그 다음에 추가 분석 가정 안 돼. 금지야. 그리고 지시한 거 밖의 내용은 추가할 수도 있어요 하고 사람이 오케이를 하면 그때 가서 해 라고 프롬프트를 만든다 이거예요. 이런, 이런 건 이제 프롬프트에다 다 집어넣어 주는 거죠. 자, 우리 마케팅 전략을 짜줘. 한 줄 들어가던 거 밑에 이것들을 쭉 집어넣는 방식을 임시 처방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네 번째 얘기는 뭐냐면 대화 안에서 뭔가 잃어버리고 그래서 앞에 얘기했던 얘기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진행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의 중간중간 이런 얘기를 넣어주는 거죠. 자, 주요 전제, 정의, 결론. 이 대화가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메모를 해. 그 다음에 답변을 할 때 계속 그거를 참고하면서 넘어가 라고 명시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 마지막 얘기는 뭐 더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다섯 개를 뽑아왔습니다. 그렇게 보면 다섯 번째 얘기는 뭐냐면 자연스럽고 표준적인 한국말, 이 용어나 표현에서 한국 사람들이 쓰는 방식으로만 표현을 사용을 해. 만약 외래어를 써야 된다 그러면 그때는 외래어 표기법을 표준에 맞춰. 이렇게 아예 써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한자도 문제가 생기는 걸 이제 파악했으니까 한글을 병기해서 써.
그 다음에 한자를 표기를 할 때 그 괄호 안에 집어넣으라고. 그 다음에 각종 전문 용어는 전부 다 그게 뭔지 설명을 붙여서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알아서 하질 못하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지금 다 필요한 거예요. 언제 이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까. 또는 문제가 생기고 나면 의심스럽다 그러면 다시 일, 이, 삼, 사, 오 중에 찾아서 그걸 다시 집어넣고 고쳐야 되겠죠, 답변을. 이게 지금 사람 몫으로 돌아온 겁니다. 자동으로 하고 박사처럼 말하겠다. 깊은 게 필요하면 깊은 걸, 알아서 가벼운 게 빠른 게 필요하면 빠른 걸, 이렇게 주겠다고 약속했으나 사실은 그게 망가지면서 이 모든 문제들이 다 터져버린 겁니다. 한국어 수준은 지금 완전히 뒤로 갔다고 봐야 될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대로 복사해서 쓰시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심각한 문제점들을 겉보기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거 업무에 써먹어야지 그때 가면 어, 얘가 좀 나아졌네, 똑똑해졌네가 아니라 이 문제들을 지금 보신 내용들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매우 심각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는데, 일단 주의사항 기억을 하셨다가 조심해서, 이게 좀 나아질 수도 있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언제, 지금 현재는 지금 그렇지 않으니 주의사항을 염두에 두시고 챗GPT 지피티 파이브를 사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